드디어 백 번째 시가 되겠습니다. 위대함을 추구하라. 위대함을 추구하라. 멋진 단어입니다. 알렉산드로스, 진시황, 카이사르, 징기스칸, 나폴레옹, 빅토리아 더 있죠. 그대의 나라에선 영웅이고 전견 위인이나 위대하지 않습니다. 히틀러, 히로히토 여기다 넣을 수가 없더라고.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몰라. 히로히토는 일본에서 위인전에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 자칫 영웅이고 위인일 뻔했습니다. 전범들이죠. 위대할 리 만무합니다. 전범들이라고요. 전범들. 여긴 자살을 했고 여기는 끝까지 잘 먹고 잘 살았죠. 학살, 섬멸, 폐허, 약탈, 보복, 노예, 독재, 탄압, 멸적, 복수가 그대의 언어입니다. 비슷한 것도 있지만 맨 꼭대기에 이른 무자비한 안하무인, 안하무인 말 그대로 눈 밑에 사람이 없어. 눈 끝 간 데까지 굉장히 올라갔잖아요. 그죠? 거기서 내려다보는 모든 거는 다 내 것이어야 된다. 눈 끝 간 데까지 지평을 넓히고자 사람의 길을 포기한 인간들입니다. 사람과 인간은 이렇게 의미가 다른 거예요. 위대함은 사람 죽이기, 땅 따먹기가 아닙니다. 근데 우리들은 이상 알렉산더 대왕, 뭐 아주 뭐 빅토리아, 뭐 그죠? 해가 지지 않는 나라, 대영제국을 일으키고, 물론 그 사람들이 그 사람이 다 한 거죠. 밑에 사람들이 같이 한 거지만 이 사람들이 정복 전쟁을 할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죽어갔고 그랬겠습니까? 자국민도 죽였고, 그죠? 그 전쟁 때문에. 그 군대 때문에 엉뚱한 나라 시민, 그 국민, 백성들이 얼마나 많이 죽었겠습니까? 음, 한번 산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러시아 내전 구백만, 일 차 대전 천오백만, 티무르 전쟁 천칠백만, 저 인도 대륙에서 태평천국에는 청나라죠. 이천만, 명나라가 멸망하면서 이천오백만, 명나라 청나라 되면서 안사엔 당나라죠. 삼천육백만, 스탈린 학살 이천만. 나는 스탈린 학살이 더 많은 줄 알았더니 마오쩌둥 학살이 사천만. 그게 아마 문화대혁명 이런 때 굶어 죽은 사람까지 다 집어, 집어넣은 것 같아요. 이 차 대전 일억 삼천만, 한국전쟁 육백만. 어, 엄청나죠. 이게, 이게 여기는 안 깁니다만 여기 넣었어요. 전부 대충적 통계입니다. 아마 훨씬 더 죽고 다쳤겠지요. 참 여기 포함 안 된 게 있네요. 스페인 정복자들에 의해서 무참히 학살하며 마야, 아즈테크.
신대륙 서부개척에, 그죠? 백인들이 서부개척의 명목 하에 쫓기고 쫓기고 쫓겨서 죽어나간 게 수천만이랍니다. 그건 통계도 없어, 이건. 이른바 위인전기를 훑어보면 참 이게 또 웃긴 거죠, 이게. 이걸 보고 본받으라는 얘기인데 위대함이란 칭호에 어울리지 않는 부끄럽고 뻔뻔스러운 면면들이 있습니다. 다 장산속이죠. 물론 그죠? 자기들이 집어넣은 거 아니죠. 그냥 상업적 목적에 의해서 집어넣어짐을 당한 거죠. 공공선에 맞춰 뛰어나고 훌륭한 업적을 일으켜야 위인될 자격인 겁니다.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. 알렉산드로스, 진시황, 카이사르, 징기스칸, 나폴레옹, 빅토리아. 그대의 나라에선 영웅이고 전개는 위인이나 위대하지 않습니다. 히틀러, 히로히토, 자칫 영웅이고 위인일 뻔했습니다. 위대할 리 만무합니다. 학살, 섬멸, 폐허, 약탈, 보복, 노예, 독재, 탄압, 멸적 복수가 그대의 언어입니다. 맨 꼭대기에 이른 무자비한 아나무인, 눈 끝간 데까지 지평을 넓히고자 사람이기를 포기한 인간들입니다. 위대함은 사람 죽이기, 땅 따먹기가 아닙니다. 근데 세월이 흐르고 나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죽고 침략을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위대함만 남는 모양입니다. 그러면 뭐 본받자는 거예요, 뭐. 안 되죠.